내가 만나본 남자 중 가장 자유롭고 섬세하고 꼼꼼한 그 남자, 제가 바람 쐬자 해줘요. 그 섬세한 손길 이미 중독돼버렸지. 그 남자는 바로 나는 꼼수다.
자, 분위기가 좋아서 캐롤 한 곡 더 해보겠습니다. 내곡동 각하집은 보여주세요. 내곡동 각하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곡동 가카집은 매우 반짝이는지 만일 내가 봤다면 대박이다 했겠지. 다른 모든 친척들 주위에 다 땅 샀네. 내곡동 저 가카집 그림 배틀 풀렸네. 가카집을 기억나 가카마라니.
마 내곡동 마 포기할게.
없던 걸로 해주면 그 후로 사람들이 그를 매우 심어댔네. 내곡동 가카집은 길이 길이 기억되리. 내곡동 가카집은 매우 반짝이는지 만일 내가 봤다면.
대박이다.
대박이다 했겠지. 다른 모든 친척들 이해가 땅 샀네. 내곡동 서가카집 그게 풀렸네. 가카집 지키던 날 가카 말하기 내곡동집 포기할래 없던 걸로 해주면 그 뒤로 사람들이 그를 매우 씹어댔네. 내곡동 가카집은 길이 기억되리.
아, 앞에 두 개보다 조금 덜 재밌다, 이건. 앞에 두 개가 더 재밌었어.
너무 길었어.
그래, 그리고 이거는, 어,
아. 재밌었죠? 뭐야?
없어.
어, 알았어.
어, 저희가 이제 에프티에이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어, 손님 몇 번 모셨는데, 먼저 최재천 전 의원.
네.
반갑습니다. 예, 최재천입니다.
전, 전 의원입니다. 전 의원.
최재천 전 의원 소개하겠습니다.
네.
왜 카메라를 안 틀어?
자, 그러면,
그래, 크게 최재천!
아이.
어이,
여기도,
최재천!
야, 십도 깔때기 막 들이대는데, 그냥.
예, 고맙습니다.
자, 자.
민주당 다 깔때기야.
자, 어, 시, 어, 전 의원입니다.
네.
전 의원이고, 어, 에프티에이 전문가죠, 최근에.
예, 전 의원입니다.
네.
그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이, 고마워요. 예.
정봉주 싫어합니다.
정봉주가 네 친구야, 이제. 말도 안 먹어, 이제.
빨리 와. 자, 자, 백사십 자 이내로 빨리.
자, 일단 본인 소개해 주세요.
네.
예, 십칠 대 전의원 최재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역 기반 얘기해, 지역 기반 어딘지. 노원구 공릉동 월계동 지역 기반하고 있네.
예.
이거 보고 배워서 하라 말이야.
예, 저는 성동구를 지역 기반으로 합니다. 예, 성동구.
다시요. 뭐라고요?
금호동, 옥수동, 응봉동, 성수동입니다. 고맙습니다.
어, 에프티에이를 먼저 체결한 나라들이 있어요. 그 나라들의 사례들 중에 우리가 참고할 만한 게 뭐가 있습니까?
예. 뭐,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삼십 초 이내에 답변해 주세요.
예. 우리나라가 불과 얼마 전까지 칠월 일일부터 이유와 에프티에이 했죠. 근데 이제 연간 한 사억 달러 흑자를 볼 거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지금 넉 달 동안 얼마 까먹은 줄 아세요? 사십억 불 적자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장 기본적인 사례입니다.
어, 연간 사억 불 수익을 예상했는데, 석 달 만에, 넉 달 동안 사십억 불 적자.
네, 벌써 넉 달 동안 사십억 불 적자 까먹었어요. 예, 예.
그 외에 또 우리가 참고하는 사례가 뭐가 있습니까?
뭐, 멕시코겠죠, 멕시코. 지금 멕시코 어떻게 됐습니까?
예, 망했어요. 오이시디 삼십사 개국, 선진국 서른네 개 나라 있죠? 그 중에 꼴등을 다투는 나라가 어디 어디예요? 한국하고 멕시코입니다. 가장 양극화가 심해졌고 중산층이 완벽하게 붕괴됐고 완벽하게 미국 경제에 종속돼 버리고 우리 뭐 그거 좋다고 따라가고 있는 거죠. 예.
그런데 각하는 왜 에프티에이를 추진하시는 겁니까?
그건 각하를 가장 잘하시는 총수께서 <laughs>
준비가 안 됐네, 답변이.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들여보냅시다.
예.
어, 최재천 의원이 이제 한번 떨어져서 인간은 됐는데, 쫄지 마.
예.
얘기해. 쫄지 마. 괜찮아. 국회의원이 다 사람들이 나 같은 줄 알거든. 안 쫄고, 당신도 쫄지 말고 얘기해.
자, 네.
저희가, 어, 이분뿐만 아니라 전문가들 많이 모셨어요.
선배 이쪽으로 오시죠.
네.
네.
끝났어요?
어,
끝났어?
네.
<laughs> 좀 얘기 좀 하기 좀
그러네.
자, 이번에는,
놔둬라.
네.
어, 이십칠 회인가요? 이십칠 회에 등장하셨던 분입니다. 떨삼. 심상정 전 의원. 네.
떨, 떨쓰리, 떨쓰리.
안녕하세요. 심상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딸삼 이 누나.
자, 자, 심상정 이름 한번 연호해보죠.
이 누나가 바로 그 누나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네.
네.
이렇게 많은 사람,
에프티에이를, 네. 예전부터 반대했던, 조용히 좀 해봐.
아니, 여, 누나만 나오면 아무 데나 가서 들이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본인 이름을 연호한 걸 들어본 적 있어요?
있죠.
있죠.
언제?
계속 한참을 제가 듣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니, 떨, 떨거지 토론회 나오고 위상이 확 올라왔다 그러던데.
아, 오늘 사실 안 불렀어요. 제가 밀고 왔어요.
아, 야, 신종 들이대 깔 때.
떨거지 정신의 첫 번째가 개기는 거예요.
어.
내가 있어야 될 때는 안 불러도 간다.
아, 시,
여러분 불러서 왔어요? 예.
야, 아, 신종 들이대 깔 때인데, 심상정이 그거를 전문용어로요. 우주는 나를 중심으로 돈다.
아니, 실제로 초대하지 않았는데 나타났어.
아니, 근데 떨거지 토론회 나오시고, 진짜로, 실제로, 어, 인기가 많이 올라왔다 그래요.
초대했어요.
이제 정봉주 한 반쯤 쫓아왔다 그래요. 한 말씀 해보세요.
그, 제가, 저도 소개를 해야 되겠죠?
본인 소개 먼저 하시고.
아, 예. 우리 십칠 세 꽃미남, 주진우 기자의 원조 누나이고, 우리 공도사의 치명적인 떨거지 동기이며, 우리 종신 종수의 탄압에도 절대 쫄지 않는 떨삼 심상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심상정 전 대표님께서는, 어, 에프티에이를 처음부터 반대하셨어요.
예.
첫 이야기 나올 때부터. 왜 그때부터 반대하셨죠?
그때 선견지명이 있었죠. 민주당도 반대하게 될 줄 제가 미리 알았거든요.
어, 그런 선경지명인데 왜 떨어졌어요?
원래 반발만 앞서가야 되는데, 응? 너무 많이 앞서가다 보니까 제가 떨어졌습니다.
낭떨어지로.
낭떨어지로. <laughs>
아니, 정봉주 떨어지는 게 그렇게 부러웠어요?
그러고 보니까 다 떨어진 분들이에요.
최재천도 떨어졌어.
다 떨어진 분들이에요.
근데 미국하고 일 대일 에프티에이 체결한 멕시코, 페루, 콜롬비아, 그 나라 국민들 삶이 다 찌질해졌어요, 여러분. 아시죠? 미국과 일 대일 에프티에이 반대한 브라질, 아르헨티나는 정치도 잘 되고 경제도 잘 되잖아요. 맞죠, 여러분?
자, 그럼 떨산 발언 기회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인사, 마무리 인사도 해야지.
어, 아니, 좀 기다리세요. 어, 아직 출, 어, 부를 분들이 많아요.
아, 또, 또 기회 있습니다. 적극, 적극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어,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 정치인이며, 현역 정치인입니다. 정동영 의원 소개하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맞지 않네요, 정동영 의원은. 어, 이분이 이래봬도 한때 대선 후보였습니다.
아니, 대선 이후에 이렇게 환호하는 거 처음 느껴보시죠?
다 정봉주 덕입니다.
이게 신종 동반 갈등이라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 같이.
사실은 제가 비비케이는 제가 본당인데 저는 기소유예로 검찰에 기소가 되지 않았는데 저를 돕던 정봉주 우리 아우는 징역 일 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음의 부담이 많았는데 여러분이 살려주셨습니다. 떨어지길 잘했습니다. 징역 일 년 받기를 잘했어요.
아니, 그래서 우리 정동영 의원님께서 대선 때 비비케이 제기하고 잘못됐다 그래서 제가 기자회견했죠. 치사하게 혼자만 살려고 꼬랑지 잘느냐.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저 만나고 두 시간 동안 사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괜찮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올 겁니다. 이럴 기회가 올지 누가 알았어요. 다시 한번 정동영 의원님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이에요?
예?
사실이에요? 그날 저녁에?
사실이에요.
와.
왜 그래, 주진우.
자, 본인 소개해 주시죠.
예, 에, 요즘 저 조중동이 아침 저녁으로 저한테 화살을 쏩니다. 근데 에, 저는 비판과 증오를 환영합니다. 아, 왜냐하면 에프티에이를 저지하는 것이 제가 정치를 하는 가장 큰 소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비판과 증오를 달게 받겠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에프티에이를 반대하시는 겁니까? 지난 정권에서는 찬성하셨잖아요.
에프티에이가 이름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 자유무역협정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 실제는 자유무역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지난 정부에서 어, 시작은 했지만 마무리는 경제통합협정, 시장통합협정, 그러니까 유에스티알 미국 대표부가, 무역대표부가 미국 의회에 낸 보고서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에프티에이의 목적, 목적은 한미 간의 자유무역의 확대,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한국의 법과 제도와 관행을 미국식으로 뜯어 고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찬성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걸 막는 것이 여러분 모두의 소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정당들 힘만 갖고는 좀 부족한데요. 나꼼수가 죽지 않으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발언 기회를 얻으셨는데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손님이 많아요.
손님이 많아요.
어, 이번에는 어, 무리를 일으키신 분이죠.
손님이 또 있어요.
테러리스트.
김선동 의원. 네.
참, 조현오 나와. 왜 이렇게 테러리스트 보고 이렇게 연호해?
안녕하십니까. 저 조현오입니다. 왜 그러시나요? 정신 차렸어요. 예.
정신 차리세요.
어, 소개하세요.
이러네요.
본인 소개부터 하시죠.
네.
누군지 모릅니다.
혹시 그 한나라당에도 김선동 의원이 있던데?
안녕하세요. 민주노동당의 김선동입니다.
어, 국회의원 된 지 얼마 안 돼갖고 좀 어색해요. 이해해 주시고요. 근데 그날 국회에서 뭐를 이렇게 집어던졌는데 그거 하나 제대로 터졌으면 그날 본회의 통과 못 시켰어요. 그래서 에스와이 사십사라고 총류탄 팔십구 년서부터 구십삼 년까지 유행하던 건데 어, 어디서 훔쳤어?
글쎄요, 저도
그거 내가 보니까 있던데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걸 제대로 그, 이, 저걸 빼, 안전핀을 빼고 제대로 던졌으면 빵 터지고 그 본회의장 다 날라가요. 근데 이게 불발탄을 만들어 놓은 거야. Self ultra great big 혼자 먹었어, 일단. 그 다음에 남으니까 손으로 집었고 위에다 던지고. 아이고, 뭘 잘했다고 여기 올라와 있어.
그거 진짜 독한데.
왜 불발탄을 만들어버려, 그걸.
그거 진짜 독한데.
아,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매우니까 혼자서 저 카메라 클로저. 매우니까 혼자서 이러고 한참 서 있어. 와, 인간 독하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그, 터지자마자 뒤로 돌아서서 정의화 부의장한테 산회를 선포하시오! 그리고 나서 기다렸던 겁니다.
아, 기다렸던 건데.
그런데,
아니, 불발탄 만든 걸 얘기하니까 터지게 뭘 터져.
아니, 근데, <laughs> 그런데 산회를 선포 안 해서
얼른 오세요.
아, 좀 얘기해봐, 얘기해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예.
빨리 오세요.
자, 김선동 다시 한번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름이 좋아요, 이름.
자,
늘, 늘 다니면서 선동만 해, 그냥.
네.
손님이 또 있어요. 어, 이분, 이분도 등장하셨던 분입니다. 이십육 회, 이번에 목소리만 듣고, 어, 검색어 일 위에 올랐던 분이에요.
아, 저 문재인입니까? 문재인이 그렇게 인기가 있었어요?
조용히 해주세요. 이정희 대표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정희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달라, 달라져요. 다시 한번 해보죠. 이정희. 시작. 본인 소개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민주노동당 대표 이정희입니다. 거리에서 자주 뵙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왜 에프티에이를 하면 안 됩니까?
이천칠 년에 이 협정이 만들어지고 나서 지금 사 년 됐습니다. 경제위기가 오고 두 가지 법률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는 에스에스엠 규제법, 두 번째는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 근데 에프티에이에 반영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알 수 없죠? 한미 에프티에이는 미래를 완전히 헌납합니다. 미래 헌납 각서만큼은 안 되겠다. 이게 한미 에프티에이를 반대하는 이유입니다.
그런 말이죠. 일반 국민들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민주노동당은 무슨 뾰족한 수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laughs> 여러분, 근데 국회에서 저희 국회의원들이 요만큼을 해서 사흘 나흘 늦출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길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방법은 하나는 총선 대선에서 국회 바꾸고 정권 바꿔서 발효된 다음에 폐기시키느냐, 아니면, 아니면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지금 발효를 못 시키게 하느냐. 여러분, 뭐가 좋겠어요?
두 번째가 좋겠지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십이월 십일 얼마 안 남았는데 다음 다음 주 토요일 지금 여기서 한 십만 정도 모이신 것 같은데 백만만 모이시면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여러분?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마음만 하지 마시고 나와주십시오.
이제 물어볼게. 이게 최재천 전 의원님.
그죠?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좀 오세요.
예. <laughs> 너무 많아서 헷갈려. <laughs> 예.
항상 정봉주 의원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손님 모셔다 놓고 이 부끄러워요, 이 사람 진짜.
이 사람 아니 아버지더러 이 사람이야.
아버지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 초대한 이유가 뭐냐면, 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각자 개인이. 당장 대통령 각하께서는 그 자리에 계시고, 어, 사인을 했어요. 그죠? 총선도 한참 남았고, 대선도 한참 남았습니다. 남은 방법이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그걸 알려주세요.
저건 최루탄?
김선동 의원 마이크는 껐습니다.
네. 최루탄은 안 됩니다.
발효 저지, 일월 일일이 발효 날짜인데요. 어제 이 자리에 있는 의원님들 이름 예순아홉 명 이름으로 중앙지검에다가 김종훈 본부장을 어, 형법상 직무유기로 고발했습니다. 그 고발 이유는 에프티에이 발효 전에 미국에서 팔십 페이지 법 통과시킬 때 저작권법, 그 다음에 형법, 배상법 네 개를 누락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것을 고치기 전에는 발효하면 예, 김종훈 본부장이 마땅히 챙겼어야 할 걸 못 챙겼기 때문에 형사 고발을 한 것이고, 이명박 대통령은 미국이 그것을 마저 챙길 때까지 발효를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발효 저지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 일어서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김종훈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고요. 검찰에서는 조사 안 해요. 저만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하가 얘기해봐.
저, 첫째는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두 번째는 끝거정 무효할 때까지 투쟁한다.
어, 뾰족한 수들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네. 그거 아닌 것 같아.
우리 이제 최재천 의원
자,
최재천
뾰족한 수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아니, 마찬가지예요. 죄송한데. 여러분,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 권한이 대통령 겁니까? 그러면 한나라당 겁니까? 김종훈이 겁니까? 여러분 거죠? 여러분들한테 달려있어요. 여러분한테 달려있어요.
아니요. 가, 가카는,
네.
아니, 더 헷갈려졌어.
지금 가카는 국민들 생각 안 하세요. 주머니에 몇 천 원, 몇만 원이 더 들어오는 게 중요하지. 그런 거 생각
몇 천억.
자, 여러분, 다시 한마디 말씀드리면, 이를테면요.
몇?
여러분들의 주권이, 통상 주권이 사 년마다 한 번씩 투표장에 가서 도장 찍는 일이라면 주권이라는 게 얼마나 초라합니까? 그렇죠. 주권은 욕을 하는 권리, 쫄지 않은 권리, 화를 내는 권리, 청와대를 향해서 오줌 싸는 권리, 이 모두가 주권의 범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 단단히 먹고, 자, 결코 하지 말자. 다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싸우고 투쟁하고 저항하고 주권을 행사하면 여의도가 따르겠습니까? 안 따르겠습니까? 대통령이 따르겠습니까? 안 따르겠습니까? 나꼼수가 따르겠습니까? 안 따르겠습니까?
안 따라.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안 따로, 안 따른다잖아.
어, 말씀은 잘하는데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말 잘하고 일을 잘하는 사람 나밖에 없다니까.
김선동 의원님 마이크 들어왔어요?
이, 예, 조금 전에 네.
마이크 꺼주세요.
조금 전에 우리 이정희 대표님께서 방법을 알려줬다고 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께서 십이월 십일까지 하루에 한 사람씩만 더 포섭을 해서 십이월 십일 오면 백만 명이 모이고 그러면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새로운 방법 없습니까?
특별한 방법으로 막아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명박 대통령이 다시 한번 아침 이슬을 청와대 뒷산에 올라서 듣게 해야 됩니다. 국민 앞에 머리 숙이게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다리지 못한다. 국민들이 기다리지 않는다. 알게 해주셔야 됩니다. 정말 제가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저희에게 남은 수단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나서주셔야 합니다. 유일한 방법입니다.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성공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아, 성공 사례가 있어요?
에콰도르란 나라 아시죠?
에콰도르, 콜롬비아하고 페루 사이에 끼어 있는데 콜롬비아도 페루도 다 미국하고 에프티에이 했어요. 그 나라들도 다 미국식으로 법과 제도 다 고쳤습니다. 헌법도 침해되고. 그런데 에콰도르가 이천육 년 오월 십육일 날 에프티에이를 파기했습니다. 미국하고. 에콰도르의 노조 지도자들과 의회와 그리고 교회와 원주민과 시민들이 몽땅 들고 일어나서 대통령 한 사람 쫓아내고, 그리고 새로 등장한 정부가 미국과의 에프티에이를 파기했습니다. 에콰도르도 하는데 한국이라고 왜 에프티에이 파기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이름이 저쪽이 김선동이 아니라 정동영이나 정선동으로 바꾸셔야겠는데? 여기서 해답이 나왔는데?
이제 들어가라고 하죠.
네.
추운데.
어, 이 기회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꼭 한마디를 하고 떠나야 되겠다
그냥 가라고 하죠.
라고 생각되시는.
아, 아, 아니, 김선동 의원이 발언기가 좀 줄었어.
아니, 뭘 또 더 해서
최루탄 또 터트리겠다 이런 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해봐.
최루탄이나 까세요, 그러면.
에스와이 사십사.
아, 이제 그런 일이 없도록 오늘 이렇게 오신 우리 시민들께서 하루에 한 명씩 열흘 동안 열 명, 지금보다 열 배
아까 했잖아, 그 말은.
가라고 하라니까요.
네.
한마디 하세요.
할 수 있겠습니까?
떨쓰리, 떨쓰리. 네.
여러분,
마이크 껐어.
마이크 껐어. 어. <laughs> 여러분, 십칠 대 국회에서 체결 못 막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떨거지가 돼서 비준 막는데 큰 힘 보태지 못해 죄송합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떨거지를 떨쳐버리고 비준무효에 확실하게 선봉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뭔 줄 압니다. 알바 안 하고 학교 다니고, 학교 졸업하면 비정규직 말고 안정적인 직장이 기다리고, 그런 세상 만들기 위해서는 이명박 대통령이 사인했지만 이 에프티에이 파기 나꼼수와 함께 손잡고 반드시 폐기시켜 냅시다. 여러분, 함께하겠습니다.